SPC그룹의 사회적 합의 완전한 이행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2017년 파리바게뜨에서 발생했던 불법 파견 문제는 사회적으로 많은 이슈를 일으켰습니다. 고용노동부의 불법 파견 판정 이후 2018년 사회적 합의를 통해 노동조합이 자회사 방식을 수용하고 최저 수준의 임금을 맞추는 것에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SPC그룹은 셀프로 합의 이행을 발표했을 뿐 당사자인 노동자도 정당도 시민사회 단체들도 이 사회적 합의 이행에 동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노조는 사회적 합의 이행은 물론 그동안 사측이 저지른 조합원에 대한 불법, 부당 노동행위 중단 및 피해 원상 회복과 불법행위 관련자 징계를 요구하며 단식 중입니다. 임종린 지회장이 53일 단식을 했고 최유경 부지회장이 40일째 단식 중입니다. 최유경 수석의 건강에 심각한 적신호가 왔고 단식 중단에 따라 사회적 합의 당사자인 양당이 파리바게뜨 노사 문제를 책임지고 해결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위원장님 모두 발언이 있고요. 정의당 이은주 비대위원장님의 모두 발언, 그리고 이남신 한국비정규직 노동센터 상임활동가의 발언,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리바게뜨 최유경 수석 부지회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참석한 참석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을지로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정의당 이은주 비상대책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노동권익센터 이남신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임영국 화섬식품노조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임종린 파리바게뜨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유경 파리바게뜨 수석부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영준 화섬식품노조 수도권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장 진성준입니다. 파리바게뜨의 노사 분규가 완전히 해결되어서 기쁘다 하는 취지로 기자회견을 하지 못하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회견장에 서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4년 전에 파리바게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합의가 있었습니다만 그 합의의 이행 여부를 검증하는 문제를 놓고 노사의 분규를 중재하려고 노력했습니다만 끝내 중재에 실패했습니다. 때문에 임종린 지회장에 이어서 최유경 수석 부지회장의 단식 농성이 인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까지 장기적으로 지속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마음 아프게 생각합니다. 오늘 최유경 수석 부지회장님의 건강이 급속도로 악화하고 한 가운데 단식을 해제하게 되었습니다만 그 때문에 문제가 해결된 것은 전혀 아니고 오히려 새로운 숙제를 저희 더불어민주당이나 정치권이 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소중한 싹을 틔웠던 사회적 합의가 4년이 지난 지금 제대로 이행되었느냐 하는 문제를 놓고 다투게 된 것 무엇보다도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요. 이 사회적 합의가 반드시 다시 지켜져서 노사 간에 서로 상생하고 공생하는 그런 사회가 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간의 목숨을 건 단식으로 건강을 해쳐가면서까지 파리바게뜨 노사 문제를 우리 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투쟁해 오신 우리 임종린 지회장 또 최유경 수석부지회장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여러분의 투쟁이 결코 외롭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계기로 이 문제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적 합의의 한 당사자로서 사회적 합의 이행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진성준 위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은주 정의당 비대위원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이은주 의원입니다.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노조할 권리, 인간답게 일할 권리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된다는 현실. 국회의원으로서 정치가 제 역할을 못함으로 이런 오늘의 사태가 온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SPC의 기만이 도를 넘어섰습니다. SPC와 가맹점주 협의회 양대 노총과 시민대책위 정당이 함께 타결한 사회적 합의를 종이조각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 가처분 신청으로 파리바게뜨 노동자들의 입까지 막아 나섰습니다. 노동자의 권리와 존엄이 지켜지는 일터가 되길 기대했던 시민들에 대한 우롱입니다. SPC 불매는 영업 방해가 아닙니다. 노동자의 권리를 빻아 만든 빵을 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 친구와 가족이 하혈하며 만든 빵을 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과태료 530억 원을 처분 유예했던 것은 사회적 합의를 성실히 이행할 것을 약속한 조건이었음을 SPC는 명심하기 바랍니다. SPC의 아나 무인격 태도는 정부의 수수방관이 부채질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법과 원칙에 따른 근로기준법, 노동조합법의 엄정한 집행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사회적 합의 이행의 책임은 정의당에도 있습니다. 합의 이행이 완결될 때까지 함께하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만큼은 정의당이 반드시 파리바게뜨 노동자들이 당당히 일터에 복귀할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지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리바게뜨 문제와 관련해서는 정의당이 처음부터 계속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남신 한국비정규직 노동센터 상임활동가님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현재 직책은 서울노동권익센터 소장 이남신인데요. 2018년 1월 합의 당시에 우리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님과 함께 파리바게뜨 불법 파견 문제 해결을 위한 시민대책위 공동간사를 맡았었습니다. SPC그룹 허영인 회장님께 묻고 싶습니다. 이대로 방치하실 건가요? 국내 1위 제빵 업계 독주해온 파리바게뜨 이렇게 두실 건가요? 이렇게 파리바게뜨가 국민 브랜드로 등극하게 된 데는 누구보다 현장 가맹점에서 빵 만드는 노동을 해온 제빵기사들의 기여가 컸습니다. 그 빵 만드는 여성 청년 노동자들이 곡기를 끊고 굶으면서 사태 해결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두실 겁니까? 저는 이렇게 장기화된 국면에서는 누구보다도 그룹 오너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허영인 회장님이 더 이상 이 사태를 이렇게 방치하지 말고 경영 책임자로서 의미 있는 역할을 해주시기를 촉구드리고요. 2018년 1월에 이루어진 7자 사회적 합의는 우리나라 노동문제 해결 역사에 신기원을 이룬 아주 보기 드문 결실이었습니다. 정말 어려움이 있었지만 을지로위원회와 정의당 그리고 노사 당사자를 중심으로 시민대책위까지 힘을 보태서 민간 부분 불법 파견 문제 해결을 위한 정말 의미 있는 계기를 마련을 했고 많은 사회적 지지와 박수를 받은 바 있습니다. 지금 그 사회적 합의 이행이 논란에 빠져 있고 노사 갈등이 격화 일로에 있습니다. 합의 주체 일원이었던 저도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사회적 합의 정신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SPC그룹에 요청드립니다. 파리바게뜨 불법 파견 문제는 회사가 책임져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직고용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불법 파견을 면책받는 대신에 부당노동 행위자를 엄벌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회사 전환 대신 그 자회사와 본사와의 임금 격차를 비롯한 복지차별을 3년 내에 정상화한다는 약속이 합의의 핵심이었습니다. 노조가 그래서 어렵게 용단을 내려서 자회사 전환을 받은 것 아닙니까? 근데 지금 모든 게 꼬여가고 있습니다. 회사가 결단을 해야 합니다. 특히 사회적 합의 이행이 됐다 안 됐다 이렇게 논란하지 말고 객관적으로 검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책임 있는 7자 사회적 합의 주체들이 머리를 맞대고 이행 검증을 해서 논란을 해소해 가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성 노동인권 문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현장 사안들 해결해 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수 노조 교섭권 보장이 지금 쟁점인데 회사 결단하면 됩니다. 복수노조 창구 단일화는 노조들이 알아서 할 일이기 때문에 SPC그룹이 노노 갈등 프레임 뒤에 숨어서 책임을 면피받기를 원하는 지금 모습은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진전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계기로 정말로 임종린 지회장님과 최유경 부지회장님 이 장기 단식 으로 이런 자리가 마련되기도 한 건데 너무 죄송한 마음입니다. 제발 더 이상 장기화되지 않고 이 문제가 매듭지어질 수 있도록 특히 SPC그룹 허영인 회장님을 비롯한 경영진이 결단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라면 7자 사회적 합의 주체들이 다시 모이는 자리도 필요하다고 판단하고요. 저도 함께 최선을 다해서 힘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회적 합의의 당사자로서 계속 노력해 주신 이남신 소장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파리바게뜨 40일째 단식 중인 최유경 수석부지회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2018년 1월 11일 진행된 사회적 합의는 협력사에서 차별받으며 힘들게 일했던 우리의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21년 4월 우리의 희망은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합의 당사자인 우리를 제외하고 회사는 합의 이행 선포식을 화려하게 진행했습니다. 우리의 노동 환경은 변화된 것이 없고 오히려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노동조합에 대한 무차별적인 탄압이었습니다. 불과 몇 달 사이에 500명의 조합원이 탈퇴하였습니다. 노동조합을 만들고 길거리에서 농성을 하며 잠을 잔 날이 600일입니다. 임종린 지회장의 단식 53일과 간부들의 단식 날을 더하면 150일이 넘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잘못했기에 굶어가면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앞으로 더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는 공포입니다. 처음에 간부들이 집단 단식을 결의하고 시작한 날 이미 임종린 지회장이 53일 단식을 하였기에 간부들이 집단 단식을 하면 중단되었던 교섭도 진행되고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회사는 끝끝내 나오지 않고 우리를 향해 너희들 죽어라 라고 외치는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함께 시작했던 간부들의 건강이 악화되어 단식을 중단할 때마다 너무 억울하고 너무나 분했습니다. 박수호, 나은경, 김예린, 서정숙, 그리고 함께 투쟁하고 있는 간부들과 조합원들, 우리가 얼마나 무엇을 잘못했다고 회사는 얼마나 잘했다고 한 가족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를 이렇게 길거리에 내팽개치는지 눈물이 났습니다. 치명적인 건강상 문제가 발생하였다는 의료진의 만류가 있었으나 혼자 남은 부담감에 어떻게든 버티려 발버둥을 쳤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도 회사는 우리를 상대로 업무방해 금지 가처분을 걸며 진짜 죽으라는 듯이 더욱 옥죄어 왔습니다. 진짜 내가 죽으면 일이 끝날까? 내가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힘든 상황도 진짜 끝낼 수 있는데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단식 기간 내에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랬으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저는 오늘 단식을 중단합니다. 응원해준 조합원들 생각에 너무 미안한 마음이 앞섭니다. 기대가 컸을 조합원님들에게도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도 다행이고 고마운 건 민주당과 정의당에서 사회적 합의가 완전히 이행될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겠다는 말씀과 이를 위해 국정감사, 근로감독 요청 등 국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하시겠다는 약속으로 위안을 삼습니다. 또한 싸움이 길어지고 있음에도 누구보다 열심히 함께해 주시는 시민단체와 화섬노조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파리바게뜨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SPC 허영인 회장님이 분명해졌습니다. 허영인 회장님이 문제를 직접 해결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우리는 진실을 밝히고 우리의 정당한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제는 집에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를 항상 걱정해 주시고 보살펴주는 엄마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론 무거운 짐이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도움을 주셨듯이 그 무거운 짐을 함께 가고 계신 분들이 함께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염치 없이 또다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회 청년들로 살아가긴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서비스 업종에 일하고 있는 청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 노동자들이 희망을 갖고 대한민국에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한 중요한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시민들께 약속했던 사회적 합의를 이렇게 헌시착처럼 버리는 기업이 승승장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업이 사회적 합의를 지킬 수 있도록 노동자들이 목숨 걸고 굶지 않아도 당연히 지켜지는 그런 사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특별 근로감독을 비롯해서 국감 등 SPC그룹이 사회적 합의를 지키고 불법 노동 행위를 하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